홀로 고민할 필요가 없다. 어떤 조치가 적절한지는 한국 정부에 물어보면 된다. 캠벨 전 차관보는 차기 행정부가 대북정책에서 신속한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데 어떤 조치가 적절한지는 한국 정부와 협의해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바마는 취임 이후 대북 정책을 후순위로 놓고 반년의 세월 동안 아무런 메시지를 내지 않아 결국 북한의 미사일 발사 실험을 불러왔다면서 대화를 해보지도 않았는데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해버리자 오바마가 대선 기간 주장하던 대화와 협상 기조는 강경 기조에 밀려 포기하게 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대화와 협상을 하겠다는 메시지를 서둘러 보내야 하며 그 내용과 방법은 한국과 신중하게 협의하면 된다 강조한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판문점에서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이후 십이 년 만에 열린 남북 정상회담은 사일칠 합의를 발표했습니다. 이 합의는 동년 국회 비준을 통과했는데 이 합의문 제이 항은 군사적 긴장상태 완화 및 전쟁 위험의 실질적 해소를 다루고 있으며 그 첫 번째로 일체의 적대행위 전면 중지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어제 오늘 대북 전단 살포금지법이 이런저런 말로 시끄럽습니다만 국회 비준을 통과한 제이 항 첫째 합의가 전단 살포나 스피커를 통한 비난방송 이런 행위를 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입법을 하지 않을 만큼 문제가 없다면 좋지만 합의하고 국회에서 비준된 이후에도 탈북 단체는 당국의 만류에도 계속 대북 전단을 날렸고 남북한 간에 문제가 되어왔던 일입니다. 북한으로부터 합의 이행 준수를 해달라는 여러 차례 요구를 받은 상태였고 대북 전단을 띄우는 곳에 폭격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북한의 불쾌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냉정히 말해 사일칠 합의를 한국이 계속 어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단 살포에 정부 의지가 없었다 해도 행정력을 가진 정부가 적극적인 입법이나 전단 살포 활동 금지를 시키지 않아 결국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하는 일까지 일이 확대되었습니다.
대북 전단살포 금지 법안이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이 법은 이천십팔 년에 이미 만들어졌어야 하는 법입니다. 한반도 평화와 남북 상호 공존과 번영을 위해 남북이 만나고 합의하는 일에서 실천이 되지 않고 합의를 중시하지 않으면 상호 간 신뢰는 만들어지기 어렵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휴전협정에는 의무사항으로 평화협정을 위해 삼 개월 이내에 대화를 시작하고 종전 및 평화협정을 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권고가 아닌 의무사항으로 당시 휴전 당사자가 유엔이므로 국제법에 적용받는 협정 조문입니다. 하지만 평화협정에 부정적인 미국이 평화협정 논의나 대화 자체를 꺼려 이천이십 년 현재도 한반도는 휴전 상태입니다. 이천십삼 년 힐러리 클린턴은 국무장관을 사임하고 난 뒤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남북 분단이 미국 이익에 부합하고 중국도 이를 중국 이익에 부합한다 생각할 거라면서 미국이 남북 통일과 평화를 위해 노력할 이유가 없다는 점을 말했습니다. 평화를 위한 미국 정책을 깎아내리거나 미국 정책을 왜곡하려 이런 내용을 전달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을 비롯한 외세는 한반도 갈등과 긴장을 이용해 이익을 얻으려 합니다. 당사자인 남북한이 적극적으로 평화를 위한 만남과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합의는 했는데 제대로 실천하지 않는다면 이 끝도 없는 갈등과 긴장에 죽어나고 지쳐가는 건 한민족입니다. 미국, 중국, 일본에서 한반도 통일을 원한다는 말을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평화통일을 지지한다는 말도 그들은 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한반도 평화를 지지한다가 전부입니다. 그것도 전제가 비핵화를 통해서라고 합니다. 외세에는 자신들이 쉽게 제어하기 어려운 핵으로 무장한 남북한은 결단코 반대하고 갈등 없는 평화 교류는 반대하면서 다루기 쉬운 상태로 언제든 분쟁을 격화시킬 수 있는 정도의 긴장 완화까지만 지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경제 군사 강국이 되었고 북한은 핵무기 보유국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외세에 그만큼 휘둘리지 않아도 되는 힘을 남북한이 지니고 있지만 다른 면에서 보면 작은 이유로 분쟁이 격화하면 돌이키기 어려운 파국을 맞이하는 군사 무장을 남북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군사 안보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작년 팔월 이후 한국의 전작권에 대해 주권이 아니라는 말을 반복해서 말하면서 전작권은 연합 방위력 증진에 있고 유사시나 유사시를 전제한 상황에서 누가 연합군을 효과적으로 지휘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단순한 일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긴 세월 자주국방 의지가 약하고 미국이 아니면 곧 망할 거라 걱정하는 한국 정권을 미국은 보아왔으며 믿을 수 있어도 믿고 싶지 않은 미국에 한국이 세계적인 군사 경제강국이 된 오늘에도 한국 정부 방위태세와 국군 방위 역량을 너무나 당연한 듯 믿지 못하겠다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말을 듣고 있지만 지금도 주한미군이 아니면 당장에 북한에 의해 적화된다 망상을 하는 안보 사대주의에 빠진 나약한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아무리 이런저런 말로 포장한다 해도 전작권은 주권이고 가장 강력한 군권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인 미국과 중국이 동아시아, 동남아시아에서 충돌하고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이런 두 나라 분쟁에 휘말려 막대한 국익저하를 방지하려면 그건 아니다. 한국은 미국 핵우산을 포기할 수 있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 지킨다. 이런 마음과 결기가 가장 필요한 때입니다. 아울러 북미 간 교착 상태가 또 다른 갈등 요인이 되지 않도록 한국의 닥친 외교도 현명하게 풀어가야 합니다. 대내외의 한반도 관련한 많은 어려운 일이 산적해 있지만 그 무엇에 앞서 항상 전제돼야 하는 것은 남북한 간의 신뢰 구축입니다. 한민족 평화 번영을 위한 일에 진보나 보수 정치권의 유불리가 계산되지 않았으면 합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한 노력은 개인의 안정된 삶을 위한 것이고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한 일이며 한민족의 안위를 위한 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